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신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ch. 자, 이 발음은 치읓과 정확히 일치하는 발음이 아닙니다. 뭐 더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몰라도 되지만 잘하면 좋잖아요? 시작합니다. Let's get started. 자, 영어 교육에 있어서 아싸, 이자, 이단, My Way, Brenner입니다. 자, ch 이거의 기본적인 발음은요, 바람 소리입니다. ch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확히 한글로 나타낼 수 있는 발음은 아니죠. 안 입고 올 때 반사적으로 나오는 치, 뭐 이런 거죠. ch 기본적인 발음은 ch 라는 것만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일단 ch는 단어의 앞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단어의 뒤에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근데 단어의 앞에 나온 이런 애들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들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치읓 발음과 똑같이 그냥 하시면 돼요. 제가 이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부분은 단어의 뒤에 나왔을 때입니다. 왜냐? 자, 한 단어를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tch 이 단어. 자, 이 단어는 한국 사람들도 많이 쓰는 단어죠. 캐치볼한다. 아니면 뭐 의미를 캐치하다 이런 의미로도 많이 쓰죠. catch라고 한글로도 많이 쓰다 보니까 마치 캐치라고 발음을 해야 될 것 같지만 정확한 발음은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기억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던 바로 그거 치, 바로 이 바람 소리이기 때문에 catch 입니다. 혹시나 catch라고 발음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왜 이 ch 발음을 걸고 넘어졌는지 정확히 설명을 드리죠. catch라고 발음을 하면 이것은 catch가 아니라 catchy 이겁니다. 의미는 흥미를 끄는, 뭐 시선을 끄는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캐치프레이즈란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래서 그 말의 의미가 흥미를 끄는 문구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catchy라고 써도 상관이 없겠죠. 왜냐면 정확한 발음이니까 catchy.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의 정확한 발음은 catch, catchy. 뭐 정확히 딱 이 catch를 나타내는 발음은 아니잖아요. 자, 이거를 얘기를 하려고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던 겁니다. 뭐 중요한 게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정확한 발음은 이거다라는 걸 그냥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잘하면 좋잖아요. 게다가 본인의 영어 실력이 중급 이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은 좀 정확히 구분해서 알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중급 이상이 아니더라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김치를 한번 예를 들어보죠. 스펠링이 요거죠. 이 뒤에 i가 들어간 이유는 한국어의 발음이 김치, 김치이니까 i가 빠져버리면 김치가 되니까 김치라고 정확하게 스펠링을 적어놓은 겁니다. 한번 예를 바꿔보죠. beach. 발음 주의하시고 beach라고 해야지 beach라고 쓰면 beach, 뭐 이건 속어긴 한데 해변의 라는 뭐 그런 의미로 들리고, 감 잡으셨습니까? 이 사람은 rich가 아니고 rich. 그러면 Touch, search, match, speech. 그럼 이 단어들을 동사로 썼을 때 예를 들면 삼 인칭일 때는 뒤에 s가 붙잖아요. Catch 이거는 catches 라고 한글로 써도 거의 정확한 영어 발음이 나오는 거고, 물론 뭐 똑같은 발음은 아니지만 touches, searches. 과거형도 catch의 과거형은 caught이니까 이건 제끼고 touch 한번 보도록 하죠. 삼 인칭일 때 똑같고 touches 이거의 과거형은 뒤에 ed가 붙죠. 뭐 이렇게 뭐 여러분들이 옛날에 배우셨겠지만 그렇게 되면 이때 ed의 발음은 t, 공기 반 소리 반 t가 됩니다. 자, 공기 반 소리 반 t가 된다는 건 어떤 의미냐? 으 발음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T, t. 그래서 touched, touched, touched. Search로 한번 예를 들어보면 searched. 뭐 문장을 한번 예를 들어드리면 I searched it. I searched the internet. Search the internet. 그래서 그냥 search the internet, matched, I matched it, pinched, I pinched him. 자, 이번 영상은 그냥 씨에이치의 정확한 발음을 여러분들께 그냥 알리고 싶었던 마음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혼돈 없으시기 바라며 도움도 되셨길 바라며 Never give up, never quit, just hang in there. See you next time.